지난 시간 계시록 십육 장에서 일곱 대접 심판을 살폈습니다. 그 마지막 일곱째 대접이 쏟아졌을 때 일어나는 일은 무엇보다 바벨론의 심판입니다. 십육 장의 십구 절을 보겠는데요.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단을 받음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바벨론이라는 이름이 계시록에서 비중이 있고 또 상징적으로 쓰이는데요. 한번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하나님과 교회를 대적하는 세상을 가리킵니다. 그러니 그 최후는 멸망인 것입니다. 이미 십사 장 팔 절에서 그 최후가 멸망이라고 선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육 장 대접 심판에서 정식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이어지는 십칠 장과 십팔 장은 바벨론의 심판과 멸망을 확대해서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돋보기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신발끈을 잘 묶고 이제 십칠 장과 십팔 장으로 바벨론이 심판받아 멸망당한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으로 들어서겠습니다. 세세하게 살펴나가기보다는 특징과 핵심을 짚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바벨론의 정체와 성격을 우리가 더 알아야겠고요. 음녀와 짐승과는 어떤 관계인지 보아야겠고, 끝에 가서 오늘의 세상과 신앙에 어떤 적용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나누겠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이 시작되면서 조금 헷갈리게 됩니다. 바벨론이 멸망하는 자세한 이야기가 나온다더니 큰 음녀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일 절을 보면요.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고 했습니다. 아니, 바벨론은 어디 가고 큰 음녀가 등장하는 것입니까? 이 여자에 대한 설명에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 조금 더 따라가 보면 정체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는 그게 큰 음녀입니다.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여기입니다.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이제 밝혀진 겁니다. 그 여자 큰 음녀가 곧 무엇이라는 거죠? 바벨론이라는 거예요. 바벨론은 또 큰 바벨론이라고 불리는 거고요. 그러니 큰 음녀는 곧 큰 바벨론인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하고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벨론이 음녀이고 땅에 있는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에 대해서는 어미 역할을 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방금 본 겁니다. 사 절의 묘사를 되새겨 보겠는데요. 고급 옷을 입는다고 묘사합니다. 부와 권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보석들로 매력적인 치장을 합니다. 만국을 자기에게로 집중하기 위해서, 이목을 끌기 위해서입니다. 여기는 성적 유혹도 가미가 됩니다. 그리고 손에는 금잔을 이렇게 갖고 있어요. 거기에 포도주를 담아 온 세상을 취하게 만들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으로 바뀌어 결국은 멸망을 자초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심판의 근거는 고급옷과 보석 치장 이면에 있는 사 절 후반부의 내용인데요. 가증한 물건 때문입니다. 음행의 더러운 것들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큰 바벨론, 또 큰 음녀라고 하는 이 명칭에 잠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헬라어로 마갈레라고 강조되어서 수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냥 바벨론이 아니에요. 거대한 바벨론이라고 하고 그냥 음녀가 아닙니다. 거대한 음녀라고 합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큰이라고 번역한 게 좀 아쉬워요. 이건 거대한이라고 번역했으면 더 좀 크게 다가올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 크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큰 영향력, 영향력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권력과 사람들이 어떻게 되죠? 큰 음녀에게, 큰 바벨론에게 빠져듭니다. 연루됩니다. 멀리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 절 말씀 그대로입니다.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큰 음녀인 바벨론의 영향에서 무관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 사람, 저 권력자 다 연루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땅에 있으면서 바벨론 땅 안 밟고 살 수가 없고 바벨론이 부어주는 술 한 잔 안 마실 수 없으며 바벨론이 제안하는 돈과 권력과 성적 쾌락을 외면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큰 바벨론, 큰 음녀라고 하는 그 영향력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큰 도전으로, 경각심으로 다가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대하다라고 하는 헬란 말이 수식어로 딱딱 들어가 있어요. 거대한 바벨론, 거대한 음녀라고 불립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 바벨론이 어디 있는겨? 실체가 뭐요? 라고 좀 더 궁금해질 것 같습니다. 바벨론의 역사적 원형이 있어서 그걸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바로 고대 도시 바벨론입니다. 십오만 명이 거주했었고 탁월한 문명과 제도를 꽃피웠습니다. 무역을 통해 번성했어요. 고급 옷감과 금은 보석은 이 고대 도시 바벨론의 아주 기본이었습니다. 지중해권 전체를 지배하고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어요. 영적 종교적으로는 혼잡했고 난잡했습니다. 최고의 신이라는 마르둑을 섬겼고 온갖 신전이 즐비했으며 거기에 바벨탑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바벨론은 사막에 건설된 아주 불가사의한 도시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사막 한가운데 세워졌으면서도 번영할 수 있었느냐? 앞에 그림처럼 도시의 주위와 내부에 이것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수로를 탁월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 절이 이렇게 특징 지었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 저렇게 수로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도시 주변으로도 도시 내부에는 당연히 물이 흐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고 묘사하는 겁니다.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라는 것입니다. 요한의 계시록을 받았던 일 세기의 소아시아 교인들은 이 대목에서도 금세 알아차렸습니다. 아하, 이거 고대 바벨론 이야기구나 라고요. 삼 절을 보겠는데요. 그 성령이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바벨론의 또 큰 음녀라고 하는 이 정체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자는 방금 삼 절 말씀에 음녀이고 바벨론을 가리키잖아요. 그런데 붉은 빛 짐승을 타고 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은 또 어디서 나온 걸까요? 십삼 장에 우리가 이미 만났던 바다에서 올라온 그 짐승입니다. 음녀와 짐승은 아주 그래서 밀접한 거예요. 그 음녀가 붉은 빛 이 짐승을 타고 있다고, 그 짐승 위에 앉아 있다라고 하니까요. 둘은 밀접합니다. 친밀합니다. 짐승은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졌다라고 또한 묘사합니다. 이건 상징인데 열 뿔은 앞에 보시면 막강한 힘과 권세를 나타냅니다. 일곱 머리는 어떨까요? 머리가 일곱이나 되니까 그 생명력이 끈질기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음녀 바벨론과 밀접합니다. 이 짐승이요, 음녀의 정신을 이어받은 거예요. 바벨론의 정신이기도 합니다. 자, 바벨론의 재현인 로마를 가리켜 보이는 측면이 역사적으로 있습니다. 짐승과 음녀가 멸망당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주목한 것인데, 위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아요. 도리어 모독합니다. 그리고 옆으로 주변으로 성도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박해하여 그들의 피를 마셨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여러분, 마치 마치 흡혈귀와 같아요. 어린 양의 신실한 증인들, 곧 성도들을 죽이고는 그 피를 마셔서 취했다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요한이 놀라고 크게 놀라는 겁니다. 그런 광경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성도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더라도 그들의 피를 저렇게 마시고 취할 정도로까지 숱하게 피를 흘려서 참혹하게 성도들을, 어린 양을 따르는 이들을 저렇게 박해할 수 있을까? 너무 놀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요한의 첫 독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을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데, 이 내용들은 우리 시대에 그러니까 일 세기에 계시록을 처음 받았던 그 독자들이죠. 그 그리스도인들, 소아시아 일곱 교회입니다. 그들은 이게 고대 바벨론이구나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았고, 그 내용을 하나하나 특징적으로 들으면서 이건 우리 시대의 로마 제국인데 라고 하는 생각으로까지 확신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로마를 바벨론이라고 불렀습니다. 로마 제국은 바벨론의 정신을 이어받았어요. 음녀의 정신을 이어받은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피 흘리기를 좋아했고요. 온갖 화려함과 번영을 자랑했으면서도 그들의 영적인 세계는 너무도 혼잡하여 온갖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에 대해서는 신성 모독적인 입장을 늘 내세우고 있었습니다. 황제가 신의 아들이라는 거죠. 황제가 거의 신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로마는 신들이 깃든 신성한 도시라고 주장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로마가 음녀 바벨론이 타고 있는 짐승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칠 절에서 말하는 음녀와 짐승의 비밀이기도 합니다. 칠 절과 구 절을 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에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비밀이라는 말이 등장했고요. 그걸 지혜가 있다면 이해할 수 있는데, 깨달을 수 있는데 중요한 힌트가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 일곱 머리는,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이제 역사적으로는 요한 당시에 로마와 명확하게 연결되는 지점이 됩니다. 짐승의 일곱 머리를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고 알려주지 않습니까? 이게 당시 로마를 가리키는 아주 공식적인 표현이어서 우리가 로마가 바로 그거구나라고 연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에 그림처럼 로마는요, 일곱 산 또는 일곱 언덕의 도시라고 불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로마의 특징이 당시 동전에도 묘사가 되고 있었는데, 이거 동전 한번 볼까요? 이렇습니다. 빨간색 이 점선 동그라미로 표기를 해보았는데, 로마의 일곱 언덕, 일곱 산을 저렇게 로마의 여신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그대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여자가 짐승을 타고 있다는 겁니다. 여자가 짐승에 앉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로마가 어떻습니까? 로마 여신이 일곱 언덕 혹은 일곱 산 위에 정말 앉아 있는 걸로 그렇게 당시 이야기되었고 동전에도 그게 묘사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요한계시록을 처음 받았던 독자들, 소아시아 일곱 교회 성도들은 이거 우리 시대에 대하여 요한이 환상을 본 것이겠구나 직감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서 왕들에 대한 이야기가 덧붙여지는데요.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또 일곱 왕이라, 여기 이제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가 나와요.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여기 중요한 건 잠시 동안입니다. 십일 절로 가면요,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일곱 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스토리가 있어요. 이른바 다섯, 하나, 그리고 하나입니다. 저를 따라해 주실까요? 다섯, 하나, 하나.
이게 일곱 왕의 스토리입니다. 첫 다섯은 어떻게 되었다고요? 이미 망했어요. 첫 다섯은 망했다는 겁니다. 현재 하나가 있다고 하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뭔가 미래적인 이야기 같습니다. 자, 이 알쏭달쏭한 이야기를 두고서 많은 해석이 시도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맞춰보겠다는 시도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로마의 황제들로 이 일곱의 이야기를 맞춰보는 겁니다. 앞에 보시면요, 대표적인 예가 이렇게 돼요. 이외에도 다른 버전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첫 다섯은 비극적으로 죽은 로마의 황제 다섯 명이나 칼리굴라를 비롯한 다섯 명의 황제가 그 첫 다섯, 망해버린 지난날의 황제들이고, 지금의 하나는 어 그렇구나, 이게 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의 황제인 도미티아누스를 가리킬 수 있겠는걸 이라고 후대에 막 해석을 해본 겁니다. 미래적인 다른 하나가 남았죠. 이것은 언젠가 도래할 적그리스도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네로가 환생해서 나타날지도 몰라, 이런 추측과 상상까지 동원되곤 했었습니다. 한편 제국을 황제들이 아니라, 권력자들이 아니라 제국을 대입하는 풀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돼요. 다섯은 이집트, 아시리아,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여러분, 이 제국들이 모두 이모저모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했던 면모가 있는 제국들입니다. 그리고 다 하나는요, 다섯 다음에 하나 하나잖아요. 다섯에 바로 이어지는 하나는 로마 제국일 것이다. 계시록이 기록되던 당대의 제국이, 그러니까 당시에는 그게 현재로 느껴졌을 거예요. 다른 하나는 적그리스도적인 마지막 제국이 혹은 나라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으로 풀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럴듯하지요. 일곱 왕을 또는 일곱 머리를 이렇게 딱딱 맞춰서 풀이하면 정말 그럴 것만 같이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로마의 황제들로 또는 역사상의 구체적인 제국들로 한정할 수는 없다는 걸 우리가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계시록은 당대의 역사적인 상황으로 우선 첫 독자들에게 들려주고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모든 시대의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또한 계시록은 종말의 안목이 고려되어야 하는 책이기 때문에 그 과거 시대에 이미 역사 속에 있었던 이것저것들이다라고 끼워 맞추는 것, 한계가 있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본문이 들려주는 건 이렇게 됩니다. 결국은 짐승의 속성인데요. 짐승은 이제 중요한 정리를 해드릴게요. 짐승은 전에도 있었다가 사라지고 또 나타나고 합니다. 한마디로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근데 오직 하나님은 그러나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정말 하려는 이야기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또 짐승은요, 나타난 기간에도 그게 대단히 막강합니다. 짐승이 등장했을 때는 그게 큰 세력이에요. 온 열방으로 그냥 휩씁니다. 박해하고요. 그러나 결국은 멸망한다는 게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과 어린 양이야말로 심판하시고 그 짐승과 음녀를 통치하시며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붙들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어린 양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질수록 더 강력한 짐승이 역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예상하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다섯, 하나, 하나라고 할 때 그 마지막 하나에 상응하는 예상이라는 거죠. 어떤 나라가 갑자기 적그리스도적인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악하고 강력한 독재자가 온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십일 절에서 말하는 여덟째 왕으로 드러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고난이 있더라도 견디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 최후의 이야기가 십사 절에 있어요. 중요한 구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여기 그들은 열 왕과 짐승인데요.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어떻게 됩니까? 이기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은 달리 말해서 그 음녀와 짐승의 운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린 양이 이기십니다. 어린 양을 따르는 성도들도 이깁니다. 그 결말에 짐승과 음녀는 철저하게 멸망당하여 불못에 던져지는 것이고요. 이 과정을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붙드는 게 너무도 중요하고 이게 관건이 되는데요. 십사 절에서 방금 우리가 누구인지 정체성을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네 가지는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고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며 또한 진실한 자들이라고 합니다. 신실한 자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린 양과 함께 이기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어린 양과 함께 승리할 우리가 현재는 이 땅에서는 어떤 정체성이고 그 정체성을 굳건하게 붙들어야 될 텐데 그게 네 가지입니다 라고 십사 절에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음녀와 짐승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심판 아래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바벨론과 같은 세력은, 힘들은 반드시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나 재림이 가까울수록 음녀의 미혹, 짐승의 핍박은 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정치적으로 그러한데 믿는 자들마저도 정치 권력에 관여시켜요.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잘 보셔야 합니다. 경제적으로 역사합니다. 돈, 물질적인 이득에 신자들이 연루되도록 만들어요. 또 하나, 종교적으로 혼합되게 만듭니다. 이게 진리가 아니고 성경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듣다 보면 엉뚱한 이야기가 거기에 도사리고 있거든요. 믿는 자들이 분별하지 못해서 사이비로 빠져들게 한다는 거죠. 음녀는, 짐승은 우리 시대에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역사합니다. 하나는 정치적으로, 이거 되게 새겨들어야 돼요. 우린 순수하게 믿음과 신앙생활의 길 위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 사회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믿는 이들이, 교계 지도자들이 정치에 연루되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권력이라는 게 작동하고 있고요. 또 하나 경제적으로, 이건 고대 도시 바벨론부터 그러했어요. 로마도 그러했습니다. 경제적인 이득을 끊임없이 제공하면서 따라오도록, 벗어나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상인 조합인 길드에 들어가지 않으면 그 길드마다 수호신이 있고 그 수호신을 예배하는 이방 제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경제활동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우리 시대에 재림이 가까울수록 더 구체적이고 더 광범위하게 역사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까 이름표 보셨죠? 그 네 가지, 이 정체성을 굳건하게 붙들며 믿음의 순수함을 지켜 어린 양과 함께 마지막에 승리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